더불어민주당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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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각 출당 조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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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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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그동안 저희 당 소속 의원님의 부적절한 말씀으로 인해서 불교계의 마음을 어지럽힌 우리 민주당과 불교계 사이에 불편한 관계가 만들어진 데 대해서 저희 여러 의원님들이 다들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백팔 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니 삼 점 오 킬로미터 밖에서 매표소에서 표 끊고 통행세 내고 들어가요. 그 절에 안 들어가더라도 내야 돼요. 봉이 김선달도 아니고요.
그 우리 원장님께서 국정감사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제가 이렇게 찔리는 게 하나 있네요.
예. <laughs>
어, 우리 식구들 중에 하나가 과한 표현으로 불교계에 심려를 끼쳐드려서 정말 대신 사과드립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문화재보호법 사십사 조하고 사십구 조에 의해서 문화재 관람료를 징수하는 거거든요. 국가문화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저희는 합법적으로 다 하고 있는 건데 불교계를 마치 사기꾼처럼 돈을 받는 것처럼 표현을 한 게 문체부, 하필 또 문체부 위원이거든요. 그럼 발언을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바로 인정을 해야 되는데 직접적으로 정중하게 사과한 적이 없어요. 자기가 일방적으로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 올려서 사과문을 올리고 그런 행동들이 진정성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가 않는 거죠.